조심, 조심, 조심.
13이에요.
뭐가 쌈이에요?
월남쌈.
이게요?
네.
생선이잖아.
생선 사 드릴까요? 이거 할 국수하고 사람들 네 gói bánh đi em ơi.
괜찮아,
근데 먼저 저기 신부 신랑 생선 드리고 사진 찍으니까요.
오, 생선 큰데?
다음에 아,
아, 생선 들고.
생선 들고 찍으라고?
Cái này xong chưa em lấy ra chị?
기념샷, 기념샷.
쩐다.
기념샷 한번 찍어줘야지. 센스 있게.
대박이다.
Chị bên
대박이다 이거. 뭐 또 뭐 이런 거야. 이런 게
기념사진. Em
아니, 왜 아저씨 꼴 줘, 신부 꼴 줘야지.
cái này là mở cái này ra trước.
그건 điện thoại, điện thoại.
아, 그냥 찍어줘.
Điện thoại em đâu?
그렇긴 해. 내가 그냥 거긴 내가
아, 그래요, 알았어요. 자, 웃어야 돼. 자,
Cười luôn em, hai đứa cười luôn.
하나, 둘, 셋. 자, 스톱. 자, 아직 난 끝났어. 나는 남았어 아직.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아니, 새우를 그냥 주면 어떡해. 새우 또 까줘야지.
원래 이거랑 뭐 먹으라고.
잘 먹으면 되지.
Cái này do mày cuốn trước người ta mà mày kêu lẹ.
아, 다 까준 거구나.
그냥 이것만 까면 돼. 이것만 하면 돼.
맛있게 먹어요. 오, 되게 빨리 싼다. 이분은 몇 년 일했을까? 쌈 싸는 속도가 장난이 아닌데? 우와.
Chị gái.
아, 쩐다.
또? 아직 끝나서 다 한 거야? 형님? 어?
어마 먹는다고.
근데 그건 어쩔 수가 없다. 많이 안 먹는데.
Em ăn nhiều vô đi, ăn miếng này nè. Thôi em ăn nhiều rồi.
아, 비닐하게 다 먹어. 다. 어.
그 배부르면서 과일을 먹어. 여기 다른 과일 있으면 그것도 먹는다?
그래?
응.
이게 중요한데?
안 더워요?
더워 죽겠어요.
응?
더워 죽겠어요.
땀 한 방울 안 흘리면서 덥대. 어쩜 이렇게 거짓말을 잘할까?
땀 안 흘린다고요?
땀 안 흘리잖아 지금.
땀 왜 안 흘려요, 흘려있구만.
땀 한 방울도 안 흘리는구만. 에이, 나처럼 흘리고 얘기를 해야지.
이파 이거.
<laughs> 아, 조심하고 조심하고. 신부 잡아주고 신부 잡아주고.
장난 아니네, 이거. 또 먹어야 돼?
먹어, 먹으려면. 아니, 그 어색한 부인은 어떡할 거예요? <laughs>
왜 이러는 걸까요?
별로 이렇게 달고 있노?
참고로 저는 여 때문에 지금 안 피우는 거예요.
피지 마.
여 때문에 안 피웠어요, 지금. <laughs> 없으면 파요.
피를 안 돼. 술 한 잔씩 마시고.
저는 이거 없으면 파요.
Cool, madam. Cool Chakro lemon.
연습해.
네?
이제 딱 줄이. 어머, 얘들이 제일 싫어하는 거네.
그래서 지금 많이 줄었어요. 많이 줄었어요. 한갑에서 10갑 줄었어요. 10개. 그래서 이제
가다 그 가다 안 피우는 거.
Rồi lấy mời cô này trước rồi xong rồi mời ông xã mình.
예.
제가
Madam, 사장님. Ok. À, khuấy đều lên.
그네. 이거 뭐야, 만들어 놓은 거야?
꿀을 떠서 먹어.
Thì nếu dụ mình thấy ngọt á thì mình thêm tí nước vô, tại cái này chị pha hơi đậm.
있어봐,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왜 이래?
Nếu mình uống ở nhà thì mình pha lỏng thôi.
이거 왜 이리 진해?
응?
왜 이리 진해?
진하다. 한 숟가락 막 타는 거.
À, lấy cái đó mời.
근데 라임도 들어갔는데?
Cái đó mời cô này này.
뭐게?
라임 들어갔네, 라임.
그래?
Sang em.
먹어봐.
한번 먹어봐요. 너무 진한데?
응, 맛있어.
Cầm cái dĩa mời đưa, cầm mà bóc luôn chứ.
있어봐. 난 이거 못 먹는데, 큰일 났네.
Cầm cái dĩa đưa người ta, ta tự ta bóc.
이거 못 먹는데, 못 먹는데.
Không lịch sự gì chứ.
Trời ơi.
Chồng nó thì mình bóc được, còn cái bà này thì mình đưa cái dĩa cho người ta. Ừ.
아, 진한 게 아니고 저기 꿀하고 라임하고 섞여갖고요.
어머. 그래서 아, 맛이.
예, 그래서 좀 진하게 맛, 뭐, 저기 맛이 드는 거야. 예, 예. 라임이랑 섞였네.
Phấn hoa đó, 꽃가루.
네?
꽃가루.
아, 지금 사라고 깔아놓은 거야, 지금.
왜 이럴까? <laughs>
어차피, 아니, 그러니까 관광지는 어차피 다 이래. 사도 되고 안 사도 되는 거지.
그냥 주잖아. 그냥 스스로가 만들어. 스스로가 만들어.
어?
Đừng cầm ngay tôi.
벌써 다 왔어요?
아니, 아니겠지, 설마. 이게 다 온 거라고?
일선 아니야? 이거 보니까 아니면 말고.
이 사이사이 막 비집고 가나 보다.
그런 거.
Ủa không có hộp hay ra chèo hả?
그래서 좀 사는 거죠.
Hộp thì mà ra nửa dòng hết rồi.
오오오.
뭘, 아, 삐죽 가네.